보훈병원 전문의가 알려주는 건강정보 톡톡 건강정보, 사십 대 이상 사망원인 일 위 간암. 오늘은 간암에 관해서 또 간 건강에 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보훈병원 소화기내과 박원형 교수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앙보훈병원 소화기내과에 근무하는 박원형입니다.
네, 정말 이름만 들어도 무섭습니다. 간암. 네, 그리고 또 간은 침묵의 장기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간암 진단을 받은 환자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어떠한 증상도 없었다라고 느낄 정도로 정말 주기적으로 그리고 철저하게 관리를 하지 않으면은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무서운 병입니다.
네. 네. 음.
최근에는 또 이제 젊은 환자들도 많이 생기고 있어서 관심이 또 더 높아지고 있는데요. 간 건강에 뭔가 이상이 왔을 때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어떤 그런 현상들은 뭐가 있을까요?
예, 일부 간암 환자에서는 피로감, 쇠약감, 체중 감소 또는 우상복부의 불편감 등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네.
하지만 이러한 증상만으로 간암을 진단할 수 없으며 증상이 전혀 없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음.
이와 같이 역설적으로 간암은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것이 간암의 특징입니다.
네.
따라서 쉬어도 피로가 가시지 않는 비특이적인 만성 피로가 있다거나 비형 간염, C형 간염, 그리고 간경변과 같은 고위험군 환자들에게서는 주기적인 검사를 통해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 황달, 황달도 사실 간 건강과 상관관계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황달까지는 아니어도 약간 우리가 얼굴이 누렇게 떴다고 하잖아요.
네네.
얼굴이 좀 노래지거나 아니면 안구 흰자위가 조금 노래진다거나 황달까지는 아니어도 그러면 이제 좀, 어, 간이 안 좋다 이렇게 의심해 볼 수 있을까요?
네네. 네. 네, 한 달 정도까지 발생하면 어, 조금은 진행한 단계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아, 그래요.
네, 특별히 그래서 사십 대 이상의 간암 고위험군 환자들에 있어서는 주기적인, 주기적인 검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네.
이러한 주기적인 검사를 통해 간암이 의심되면 간암 여부 확인을 위해 영상검사가 필수적이며 역동적 조영증강 씨티, 간세포 특이 조영제를 이용한 엠알아이를 시행합니다.
음. 음.
이러한 영상검사상 간세포암에 합당한 소견이 존재하면 특별히 간세포암 고위험군인 경우에는 조직검사를 하지 않아도 진단이 가능합니다. 물론 임상적으로 간암을 진단할 수 없거나 크기가 일 센티미터보다 작은 경우에는 간 조직 검사를 통해 병리학적인 진단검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네, 그렇군요. 어, 검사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들어봤습니다. 어, 검사 결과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암일 경우에 우리가 일 기부터 사 기까지 나누잖아요. 네, 일 기부터 사 기까지 매우 이제 사 기로 갈수록 안 좋은 상황이라는 것만 우리가 알고 있는데 정확히 어떤 기준에 따라서 달라지나요? 일 기부터 사 기가?
네, 간암의 병기는 개정 유아이씨씨 분류가 가장 흔히 사용됩니다.
네.
간암의 병기는 종양의 크기와 개수, 혈관 침범 등 간암 진행 정도 및 주변의 림프절 전이, 다른 장기로의 전이를 종합하여 결정합니다. 표를 보며 설명드리면 일 기는 종양이 한 개이며 크기가 이 센티미터 이하이고 혈관을 침범하지 않는 경우이고, 이 기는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 두 가지를 만족하는 경우, 사, 삼 기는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만족하는 경우입니다. 사 기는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하지 못하, 못하는 경우로 종양도 두 개 이상이고 크기도 이 센티미터 이상이고 혈관 침범도 있는 경우입니다. 물론 주변 림프절 전이나 다른 장기로의 전이가 있는 경우에도 사 기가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는 뭐 일 기부터 사 기, 어, 몇 기다 하면은 아, 이게 어느 정도 진행된 상황이구나 대략적으로 저희가 알 수 있겠네요. 어, 그럼 일 기부터 사 기까지 치료법도 당연히 다르겠네요. 그죠?
네, 사실 간암 치료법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위나 대장암은 다 잘라내면 끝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간암은 남은 간을 살려야 되는 그런 차이가 있어서 여러 치료법에 있어서 간 기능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간 기능까지 고려해 만들어진 병기가 세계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비씨엘씨 분류법입니다. 비씨엘씨 병기는 특이하게 치료법까지 제시하고 있는데요. 비씨엘씨 분류에서 이 센티미터 이상 단일 종양 혹은 삼 센티미터 미만이면서 두세 개 결절이면 간 기능이 보존되어 있고 수행 능력이 좋은 조건, 좋은 조기 간암인 경우 간 절제술, 고주파 열치료술 혹은 간 이식을 권고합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이 간을 완전히 제-, 근치적인 치료 방법으로 알려져 있는 치료법들입니다. 그러나 수술이나 간 이식이 안 되는 경우인 병기 B에 있어서 가장 많이 하는 치료법은 경동맥 하악 색전술입니다. 그리고 혈관을 침범하거나 다른 장기로의 전이가 있는 병기 C인 경우 항암제와 같은 전신 치료 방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비씨엘씨 병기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최근에는 방사선 치료의 비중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가장 최근에는 많은 항암제들이 개발되어 간암 치료에 새로운 변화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연도별로도 간암으로 인한 오 년 생존율 변화 그래프를 보시면 십 퍼센트 초반이었던 구십 년대와는 달리 현재는 삼십 퍼센트 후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뭐 정말 그 말씀하신 것처럼 치료법까지 안 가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죠? 예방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저도 좀 이제 아무래도 삼십 대 직장인이다 보니까 술자리가 좀 이렇게 자주 있는데 어떤 날은 되게 술이 마시고 싶은 날도 있고 어떤 날은 좀 안 마시고 싶은 날이 있는데 안 마시고 싶은 날에는 간 컨디션이 그냥 좀 안 좋은가 보다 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제가.
그렇죠. 네네.
실제로 그럴 수 있나요?
네, 몸에서는 분명히 알람 사인을 보내주기 때문에 그러한 소리에 또 민감하게 반응하셔야 됩니다.
네. 그런 얘기 하잖아요. 술을 조금씩 매일 먹는 것보다 가끔 많이 먹는 게 차라리 간 건강에 낫다.
아, 네네.
카더라긴 한데 제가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 그건 사실인가요?
아, 물론 적게 먹고 안 먹으면 좋겠지만 네. 결국은 술의 총량과 관계 있습니다. 그래서 적은 양을 날마다 이십 그램씩 오 일간 먹었다거나 하루에 백 그램을 먹었다거나 이건 동일합니다.
아, 그래요?
네.
왜냐면 간이 회복할 시간이 있는 게 간 건강에 좋다 뭐 이런 얘기도 들었었거든요.
이제 그 정도까지 회복하려면 하루를 먹었으면 적어도 삼, 사 일은 쉬어줘야지 매일 먹게 되면 아직 회복하지 않는 단계에서 또 한 번의 타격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어, 음, 어, 그렇군요. 그 간장약은 또 챙겨 먹는 게 좋나요?
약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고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특별한 증상이 없다고 대수롭게 넘길 게 아니라 사십 대부터는 좀, 사실 요즘 그죠? 삼십 대부터도 정기적인 좀 검사를 통해서 간 건강을 챙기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우리 박원형 선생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간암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간암은 우리나라 암 발생에 있어서 다섯 번째이지만 사망률은 폐암에 있어서 두 번째로 높은 매우 위험한 암입니다.
네.
특히 간암은 예후가 매우 좋지 않은 암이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조기에 발견하면 그렇지만 치료 성적이 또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간암의 고위험군인 환자들, 비형간염, C형간염, 그리고 간경변 환자들에게 있어서는 정기적인 검진을 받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늦게 발견된 경우라 하더라도 최근에는 표적치료제나 면역항암제가 많이 개발되어 있어 치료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건강검진을 하면서도 말씀해 주신 부분들은 좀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훈병원 전문의가 알려주는 건강정보 톡톡 건강정보, 오늘은 네, 간암에 관련해서 정말 유익한 시간 가져왔습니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을 통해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